안녕하세요. 두부 오빠입니다. 이번에 책을 읽어줄 건데요. 어떤 목욕탕이 좋아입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목욕탕에 따끈따끈한 물이 가득 찼어요. 자, 들어가 볼까요? 근데 잠깐! 만날 만날 똑같은 목욕탕은 지루하지 않나요? 가끔은 특별한 목욕탕에 가고 싶어요. 길쭉한 목욕탕은 어때요? 이쪽에서 끝까지 저쪽까지 끝까지 갔다 오면 몸이 더워질 거예요. 둥글둥글 둥근 목욕탕은 어떨까요? 균형을 잘 잡지 않으면 물이 다 쏟아져 버릴지도 몰라요. 미로 목욕탕은 재미있겠죠? 하지만 길을 못 찾으면 지치고 말 거예요. 도넛처럼 둥그런 목욕탕은 국제회의를 할 때 이용하면 좋겠어요. 그럼 세계는 더욱, 더욱 평화로워질 거예요. 발가벗으면 금방 친해지잖아요. 이런 목욕탕도 상상해봐요. 거품탕, 별탕, 하트탕, 합체탕, 계단탕, 마사지탕, 그루터기탕, 뽀글머리탕, 게장탕, 파도탕, 이탄철봉탕, 피라미드탕, 동글탕, 벌집탕, 공간이동탕, 무지개탕, 초콜릿탕, 푸딩탕, 다람쥐통탕, 아기탕, 시소탕, 소용돌이탕, 분수탕, 이상한 도형탕, 닌자도리탕, 숨바꼭질탕, 무지깊은탕. 재미있는 목욕탕이 많아서 신이 나죠. 집안일로 피곤한 엄마에게 도우미 목욕탕이 어떨까요? 엄마가 목욕탕에 들어갔을 때 빨래도 해주고 정리도 해주고 식사도 준비해주고 그 대신 방이 좀 젖어도 참아야 해요.
날마다 지하철로 퇴근하는 아빠에게 목욕탕 지하철이 어떨까요? 지하철로 타는 동안 피로가 확 풀리겠죠? 하지만 빈자리가 없으면 알몸으로 기다려야 할지도 몰라요. 비행기를 좋아하는 우리 형한테는 비행기 목욕탕이 좋겠어요. 비행기 목욕탕의 조종사가 되면 형은 정말 기뻐할 거예요. 비행기 목욕탕을 타고 밤하늘을 향해 출발! 아, 큰일 났어요, 큰일. 비행기 목욕탕에서 물이 새고 있어요. 마개를 도둑 맞은 것 같아요. 이대로라면 비행기 목욕탕 곧 추락하고 말 거예요. 아, 저기 뽀글머리 아저씨가 마개를 들고 도망가요. 도둑이야! 헉! 목욕탕 빌딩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뽀글머리 아저씨는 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이번에는 놀이공원 목욕탕으로 달아났어요. 마개를 훔쳐간 뽀글머리 아저씨 반드시 찾아야 해요. 이번엔 성 목욕탕이에요. 뽀글머리 아저씨는 도대체 어디에 숨었을까요? 결국 우주 정거장까지 쫓아갔어요. 어떡해요? 목욕탕 물이 자꾸 줄어들고 있어요. 빨리 뽀글머리 아저씨를 찾아야 해요. 찾았다. 뽀글머리 아저씨, 물총 발사! 명중이다! 뽀글머리 아저씨가 마개를 떨어뜨렸어요. 이제 비행기 목욕탕을 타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형, 우주 정거장 목욕탕까지 날았어. 굉장해. 그래, 내 물총 실력도 대단해. 이런 목욕탕, 저런 목욕탕, 목욕탕도 가지가지. 그러나 나는 그 어떤 목욕탕보다 아빠랑 형과 함께하는 우리 집 목욕탕이 제일 좋아요.